샬롬, 말씀을 사랑하는 강도사 깡도사입니다. 2020년 12월 26일 토요일 깡도사와 함께하는 3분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베드로후서 3장 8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묵상 도입 볼까요? 3절에서 7절에 이어 주의 재림과 심판을 왜곡하는 거짓 교사들 가르침에 대해 계속 다룹니다. 앞부분이 거짓 가르침에 대한 비판이라면 이 부분은 독자들에 대한 권면입니다. 내용은 크게 두 부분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8절부터 16절에서는 재림과 심판에 대한 바른 관점을 소개하고 독자들에게 흔들리지 말 것을 권합니다. 다음 17절부터 18절은 편지 마무리 부분으로 독자들을 향한 마지막 권면과 송영을 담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한번 본문 기호를 볼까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8절부터 16절까지는 거짓 가르침과 관련한 베드로의 권면들이 서술되고요. 다음 17절부터 18절은 편지의 마무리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다음은 본문의 배경 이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재림은 반역의 세상을 끝내고 구원을 완성하는 것이기에 모든 신자에게 소망을 주는 진리입니다. 그러나 그때를 예측하거나 통제할 수 없음에 질문을 부릅니다. 왜 하나님은 세상 악의 통치를 지금 끝내지 않으실까? 오시기는 하시는 걸까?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품었던 질문입니다. 편지의 독자들도 예외는 아닌 듯 싶습니다. 그들이 직접 이런 질문을 했는지는 확실치 않지만 저자는 이에 대한 답을 제공합니다. 거짓 교사들의 왜곡에 흔들리지 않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상 내용들 말씀 묵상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오늘 본문을 통한 묵상 포인트 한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더딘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오십니다. 우리는 왜 그리스도의 재림이 더디냐고 의심 섞인 질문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시간은 우리의 시간과 다릅니다. 그분은 시간을 초월하여 계시면서 세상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모두 아시고 자신의 뜻을 실수 없이 이루어가고 계시는 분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다시 오신다는 약속을 결코 잊지 않으셨습니다. 그럼에도 주님이 더디 오시는 것 같은 이유는 지금도 택한 자들이 주님께로 회개하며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질문하겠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고 있습니까? 우리는 정말 주님이 재림하실 것을 믿고 있습니까? 그 믿음으로 살고 있습니까? 우리가 이 질문을 우리 스스로에게 던지며 오늘 나의 삶의 행동과 방향과 목적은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인생인지 아니면 주님의 재림이 없는 것처럼 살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는 오늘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